사도행전 8장 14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같이 읽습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좀 나눌 이야기가 성령님에 관한 이야기이고요. 또 이 성령님을 잘못 오해하고 있었던 시몬에 관한 이야기, 이렇게 두 가지를 좀 같이 연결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성령님을 잘 모릅니다. 왜 잘 모르냐면 사실은 구약에도 잘 안 나타나 있고 물론 잠깐 잠깐 나타나 있지만 예수님에 대해서는 예언이 상당히 많죠. 또 신약 성경에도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가 복음서 자체가 예수님 이야기니까 예수님을 이해하는 데 상당히 많은 정보가 있는 편입니다. 그렇지만 성령님에 대한 이야기는 상당히 적습니다. 예수님도 요한복음의 말씀을 해 주시긴 했어도 사실은 그 실체를 알기가 어렵습니다. 제 말하는 게 일종의 의미가 있는데, 왜냐하면 성령님은 실체로 나타난 적이 없습니다. 어떤 모습으로 나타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도 보좌에 앉아 계시다라고 하는 어떤 모습으로, 본 사람은 없지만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예수님도 인간의 모습으로 아예 성육신 하셨으니까 우리가 이런, 잘은 모르지만 이런 모습이실 것이다 라고 우리가 압니다. 정해진 모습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성령님은 비둘기로 나타나 모습으로 보이시기도 하고 물처럼 나타나시기도 하고 불처럼 나타나시기도 하고 또는 바람처럼 나타나시기도 하고 실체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신비한 존재입니다. 분명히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의 한 위격인데, 그러나 그 실체를 묘사할 때 사람마다 그리고 그것을 들은 어떤 예언을 들은 사람마다 다 다르게 묘사합니다. 이 성령께서 내려오신 것도 신비합니다. 우리는 사도행전을 보면 사도행전 2장에 처음 성령께서 나타나셨을 때에 불의 혀처럼 나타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아니, 성령님은 그때 처음 오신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님은 이미 지상에서 활동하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이 활동하실 때도 활동하셨고, 선지자가 활동할 때도 활동하셨고, 다윗 왕이 활동할 때도 활동하셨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신기한 것 중에 하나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아라 라고 명령하셨고 받도록 숨을 내쉬셨으면 그들이 성령을 받았겠습니까? 안 받았겠습니까? 받았죠. 안 받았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받아라 그리고 숨을 내쉬셔서 주셨는데 나 안 받겠다고 이런 제자는 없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때 그들은, 사도들은 이미 몇 사람은 이미 받았습니다. 그런 점에서 성령께서 오순절에 처음 내려오셨다, 이 말은 틀린 말입니다. 그러면 왜 오순절이 중요하냐면 교회가 처음 생겨나고 나서 공식적으로 성령께서 교회에 내려오신 이야기가 오순절입니다. 사도들에게만 임하신 것이 아니라 일반 사람들에게도 임했습니다. 그게 중요합니다. 옛날에는 구약시대에는 일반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하지 않았습니다. 아주 특별한 경우에 사울이나 이런 경우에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한 경우도 있지만 그도 역시 또 왕이 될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왕이나 선지자나 혹은 제사장들에게 그것도 선택적으로 임했고요. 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사도들에게 선택적으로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하지만 일반 사람들에게, 교회 전체에게 공식적으로 내려온 것은 사도행전 2장이 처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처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오늘 여기에 보면 사마리아인 사람들에게도 성령이 내려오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성령이 그런데 왜 세례를 받았는데, 예수님 믿고 세례 받았는데 성령님이 그때 안 내려오셨습니까? 우리하고 다르지 않습니까? 우리는 지금 예수님 믿으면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온다고 가르침을 받았는데 왜 이때는 다릅니까? 다를 수밖에요. 과도기이고요. 또 하나는 사도들이 와서 공식적으로 사마리아인에게도 성령이 오신다는 것을 매개해주는, 중개해주는, 연결을 해주는 그러한 게 필요했습니다. 성령님께서 사마리아인 교회에도 공식적으로 내려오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사도행전을 보면서 사도행전이 우리가 따라야 될 모범이다라고 말하면 어떤 경우는 틀린 경우도 있습니다. 사도행전은요, 교회가 막 태어나서 생겨날 때, 그리고 성령께서 교회 공식으로 막 임하시기 시작할 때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다 세팅이 되고 공식적으로 이루어진 다음에 하는 것들과는 좀 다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제가 이야기를 하는 것은 12장에도 보면은 고넬료에게 성령이 내려오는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거기 10장에 고넬료가 어떤 이야기를 경험하냐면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그랬더니 이 말씀을 쭉 듣고 베드로를 청해서 베드로의 말씀과 요한의 이야기를 쭉 듣습니다. 그랬더니 10장 44절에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다르죠? 우리가 읽은 8장하고 다릅니다. 8장은 세례를 받고 나서 성령을 받았고, 여기서는 말씀을 들을 때 성령님이 내려오셨고 그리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아니, 만일 사도행전이 모든 것이 다 공식적으로 절차적으로 되는 거라면 다 똑같아야 되잖아요. 다 달라요. 사도행전 1장, 2장은 기도하는데 내려오셨고, 유대인에게, 모든 유대인에게, 믿는 유대인에게 내려오셨고, 사도행전 8장은 믿는 사마리아인이 세례를 먼저 받았는데 아직 성령님이 안 내려오셨고 사도들이 와서 안수할 때에 내려오셨고, 사도행전 10장에 가보면 고넬료가 그들이 믿었어요. 이 말씀을 듣고 있는데 성령을 미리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세례받은 거예요. 이 이방 사람들이 세례를, 성령을 받으니까 놀란 거예요, 이 사람들이. 아니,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내려오시느냐고. 지금 우리에게는 이게 너무 당연한 거지만 그 시대는 이게 혁명적인 사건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일을 읽을 때에, 아, 이게 점차적으로 유대인, 일반 유대인, 그리고 사마리아인, 이방인, 고넬료 집안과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대표적인 이방인입니다. 이 대표적인 세 사건을 통해서 성령께서 어떻게 유대인 교회와 사마리아인 교회와 이방인 교회에 공식으로 처음 이렇게 임하셨는가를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그 이후로는요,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가 받는 게 성령 세례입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내가 예수님 믿고 나서 나중에 뭐 어떤 방언을 받았다든가 무슨 특별한 은사를 받을 때 받는 게 성령 세례가 아니고, 내가 예수님을 믿을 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들어오셔서 성령께서 인쳐주시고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해주시는 성령의 임하심, 물로 하는 것과는 눈으로 보이지 아니하며, 혹은 물리적인 어떤 목사나 혹은 사람들이 해주는 세례와 침례와는 다른 것이긴 하지만, 그러나 성령께서 내 안에 들어와서 내 영을 소생시켜 주시는, 내가 중생했다는 게 뭡니까? 내가 거듭 태어났다는 게 뭡니까? 내가 새로운 예수님의 생명을 가졌다는 게 뭡니까? 성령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나를 씻으시고 나를 거듭나게 해주셨잖아요. 그게 세례받은 거잖아요. 그게 성령님이 하셨던 일이잖아요. 가장 중요한 성령의 역사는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를 중생시켜 주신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의 가르침과 교리를 따른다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가 예수님의 가르침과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을 받아들인 거죠. 그럼 내가 그것을 받아들이고 믿는 그 순간 성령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그분께서 나를 깨끗게 씻어주시고 그리고 내 영혼이 죽었던 내 영혼을 살려주시는 중생, 거듭남의 놀라운 역사를 주시는데 그것을 성령 세례라고 얘기를 합니다. 만일 성령 세례가 없으면 여러분은 거듭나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예수의 사람이 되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 아빠, 아바, 아버지여 라고 부를 수 있는 그것이 누구에 의해서냐면 성령께서 내게 세례를 베푸시고 내 죄를 씻어주셨고 예수의 부활의 생명을 내게 부어주셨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있고 진짜 하나님은 내 아버지가 되신 것입니다. 그 놀라운 사건이 사도행전에는 이렇게 공식적으로 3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이 성령님의 오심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사도들을 통해서 공식적으로 오셨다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기도 하고, 또한 나는 이렇게 너희들이 함부로 이러쿵저러쿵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라는 걸 보여주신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이나 저는 성령님을 함부로 대할 수가 없습니다. 특별히 함부로 대하려고 했던 한 사람의 얘기가 나오죠. 마술사 시몬. 이 사람을 언뜻 볼 때는 거듭난 것처럼 보여요. 그리고 저도 이 사람이 거듭났는지 아닌지는 확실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13절에 보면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일단 묘사를 제가 해봅니다. 믿었다, 세례를 받았다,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녔다. 이 표현들을 보면 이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가 돈을 주고 그 능력을 사려고 했습니다. 자기 습관대로 한 거죠. 그냥 마술을 행하면 돈을 벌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마술하고 똑같은 것인 줄 알고 그러니까 그렇게 살려고 했더니 오늘 베드로가 너 속에 악함이 가득하다.
그리고 말하면서 23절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라고 그의 상태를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이렇게 얘기했죠. 너 이거 회개하라. 그럼 혹시 이 말이 나와요. 혹. 22절에 그러므로 너희 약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이걸 보면 이 시몬이라는 마술사가 진짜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 확실하지가 않습니다. 뒷부분에도 보면 이 시몬의 대답이 조금 애매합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시몬의 초점은 어디에 있습니까? 저주 안 받게 해달라. 나에게 나쁜 일이 생기지 않게 해달라. 흔히 얘기하는 액운이 안 생기, 요즘 무당들이 많이 쓰는 액운, 액땜 이런 이야기를 그 시대에 이 시몬이 요즘 무당들이 하는 말하고 비슷하게 하고 있습니다. 뭘 의미하고 있는 걸까요? 제가 볼 때는, 저는 이 본문만 가지고 시몬이 거듭났다 아니다라고 100% 명확하게 얘기는 못합니다. 다만 이 본문의 흐름상 이야기를 볼 때 시몬은 거듭난 것 같지는 않아요. 겉모양이 거듭난 것 같아요. 겉모양만. 어떤 믿음의 행위 또는 믿었다라고 표현한 고백, 그리고 열심히 쫓아다니고 기적을 쫓아다니는 그의 모습, 그러면서 뭔가 그 기적에 빠져있고 신비한 것에 몰두되어 있는 그 모습, 이런 걸 보면 믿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작 이 중심이 변하지 않은, 중심의 회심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은 한 사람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하느냐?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진정한 회개와 회심이 있다는 말입니다. 성령님의 측면으로 보면 성령님이 들어와서 예수님의 생명을 내게 부어주시는 것이 회심이고, 겉으로 보면은 진정하로 중심으로 내 안에 내 가치관과 내 중심과 내가 정말 과거에 따랐던 것들이 바뀌어져야 되는 것이 회심입니다. 회심이잖아요. 마음이 바뀌어져야 되는 거잖아요. 중심이 바뀌어져야 되는 거잖아요. 옛날에 돈을 사랑했다가도 돈을 사랑하지 않게 되고 덜 덜 사랑하게 되고, 옛날에 내 이기적인 삶을 살았다가도 아, 이거 잘못된 거더라 알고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살아가려고 애를 쓰고, 과거에는 내 이익과 내 모든 것들이 중심이었다면 이제는 그걸 자꾸 버리고 이제는 그리스도 이익과 하나님 나라 이익을 위해서 살아가려고 하고, 과거에는 내 말하는 것과 내 주관하고 남을 지배하고 유익하려고 했던 것을 이제는 바꿔서 내려가고 겸손하고 섬겨주려고 하는, 이게 중심이 바뀌는 삶이 있어야 아, 진짜 바뀌었나 보다. 그것도 사실은 오랫동안 지켜봐야 돼요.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진짜 바뀌었나. 사람이 오래 사귀어봐야 그 진짜를 알듯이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회심하였다는 것이 어느 날 전도했더니 예수 믿었다. 그래서 내가 10명 전도했더니 9명이 회심했다. 그건 아닙니다. 진짜 회심은 지켜봐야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다시 한번 이제 우리에게 적용합니다. 자기 스스로에게 적용하면서 나는 정말 회심한 사람일까? 둘째, 회심한 사람이라면 나는 진정한 변화를 겪고 있는 것일까? 셋째, 그러면 그 변화의 열매가 내 삶 가운데서 나타나고 있는가? 성령의 열매를 말합니다. 내가 만들어낸 열매가 아니라 성령님의 열매가 진짜 나타나고 있는가? 이 질문을 가지고 시몬이 아닌 진정한 회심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우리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성령님을 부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예수님 외에는 내 죄를 용서할 분이 없고 예수님 외에는 우리가 어디로 가리이까? 베드로가 말한 것처럼 우리가 어디로 가리이까? 그 예수님에게 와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랑하는 우리들에게, 종들에게 은혜를 부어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심을 믿고 감사합니다. 회심의 역사가 지금도 일어나고 있음을 감사합니다. 더 깊이 성령에 의지하여 주님을 알아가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의 강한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고 성령의 감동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성령님 역사하시는 가운데 그 깊이와 넓이의 폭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 알기를 소원하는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종들 위에와 주임재히즈교회 위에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